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이렇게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하매 라고 하면서 바로 하나님이 이 선지자에게 말씀을 이런 이렇게 이런 말씀을 전해라 라고 이렇게 전달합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패턴인데 오늘도 물론 그렇게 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십팔 절도 십팔 장도. 그런데 조금 더 특이한 것은 오늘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전달하기 전에 어떠한 것을 하나를 먼저 명령을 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 있으면 내가 너에게 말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먼저 주시는 게 아니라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너는 일어나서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라는 조금 다른 패턴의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전달 형식이 여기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 명령대로 이 토기장이의 집에 내려가서 이게 광경을 쳐다보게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토기장이가 우리 삼 절에 보니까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이 녹로라는 것은 우리의 그 익숙한 표현으로 물레입니다. 물레. 이렇게 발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뱅글뱅글뱅글 돌아가고 거기에 진흙 덩어리를 탁 얹어놓고 이게 토기장이 그릇을 만드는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하고 도자기를 만드는 사람이 손을 넣어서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서 모형을 만드는 거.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녹로는 물레입니다. 이게 물레를 돌리면서 그릇을 만들고 있는 이 광경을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예레미야는 생각을 했겠죠. 이 예레미야만 아니라 이사야서에도 아주 여러 번 나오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이 토기장이와 진흙의 관계에 대해서 상당히 여러 번 비유로다가도 나오고 오늘 이렇게 실물 교육으로도 나오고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알고 있죠. 토기장이는 하나님이고 그 손에 놓인 진흙은 이스라엘 백성이다. 아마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토기장이와 진흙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야. 이것에 대해서 아주 익숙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그 광경을 쳐다보면서 기다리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나오는 게 이제 우리는 읽지 않았지만 오 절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하면서 그 현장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거예요.
자, 오늘 여기에 좀 특별한 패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상기하고 생각하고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 그냥 우리가 할 때는 전하는 자도 그렇고 듣는 자도 그렇고 그냥 오늘 본문 속에서 그런 말을 하는가 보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잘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과 하나님이 그때그때 필요한 주시는 말씀 사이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비유로다가 말씀하실 때 그들과 친숙한 일상의 것들을 가지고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왜 그러느냐? 그들이 이해하기 좋도록 하기 위해서 물론 일상에 있는 농사를 짓는 패턴, 그리고 그들이 익숙히 보아왔던 나무, 뭐 그들이 하고 있었던 어부 물고기 잡는 일, 뭐 등등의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익히 알고 있는 일상을 통해서 비유로 말씀을 주셔요. 왜? 이해하기 좋으라고. 그러나 꼭 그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그냥 아무 현장이 없는 것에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에게 뭔가 교훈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밀접한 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른 한 주에 시작되어지는 이 주일날 들은 말씀을 하나님은 왜 듣게 하셨는가? 왜 듣게 하셨는가를 생각하다 보면은 나중에 그 상황을 맞닥뜨리거나 아니면은 이미 상황을 걸어오고 있을 때 어, 이거 오늘 나한테 하신 말씀이네 이러면서 나의 일상과 나의 앞으로 올 다른 일상에 하나님께서는 미리 준비시키거나 아니면 그 상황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일상과 맞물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나의 일상과 무관하게 생각하고 간과해 버릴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잘 간직하고 있으면은 이 말을 왜 내게 줬는지 그것이 분명히 깨달아지는 상황을 맞닥뜨릴 때가 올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토기장이와 진흙이라는 일상에서 볼 수 있는 광경을 보게 먼저 하나님 하시고 관찰을 잘 하도록 한 다음에 오늘 오 절부터 이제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여러분, 토기장이는 이 자기의, 우리 사 절을 참고로 해보면은 자기가 계획하는 게 있었어요. 어떤 그릇을 만들고자 하는 계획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의견에 좀 좋은 대로 자기 뜻대로 그릇을 만들려고 의도했지만은 항상 토기장이가 원하는 그릇이 만들어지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그릇이 막 휙 휘어져 버리기도 하고 그릇이 만들어지다가 튕겨져 난가 버리기도 하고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지게 돼요.
자, 오늘 그 장면이 사 절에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라고 하는데, 이 터지다라는 말은 망가지다라는 말이고 또 다른 말은 쓸모없게 되어지다라는 말이에요. 그릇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갑자기 휙 휘어져 버리고 이상하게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토기장이는 자기 손에 이 진흙을 얹어 놓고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확 다 만들어 가고 있던 그릇을 다 망가뜨려 버리는 것이에요. 다 이거를 쓸모없게 다 뭉개 버리는 것이에요. 자, 토기장이는 그릇을 만드는 과정에서 제대로 되어지지 않으면은 손으로 진흙을 망가뜨려 버립니다. 어, 하나님은 이런 토기장이와 진흙의 관계를 자신과 이스라엘의 관계로 오다가 잘 니네가 이해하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알고 있지만은 또 한 번 전달합니다. 한번 여러분들과 제가 육 절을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너희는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해봐야 내 손 안에 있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오늘 이 사, 육 절을 잘 보면은 너희는 내 손 안에서 움직이는 존재, 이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만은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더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이 속에서 토기장이가 손에 진흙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를 오늘 육 절은 강조해요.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앞에서 볼 때, 이 예레미야가 볼 때 그릇이 마음대로 안 되니까 토기장이가 자기 손에 있는 진흙을 갖다가 뭉개트렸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 역시 그릇이 그릇으로 극상품 포도가 극상품 포도를 낳지 않으면은 어떻게 하느냐? 나도 토기장이가 손에 진흙을 갖고 그렇게 하듯이 너희에게 똑같이 나는 뭉개트릴 것이다. 이거를 꼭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토기장이가 하는 것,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것, 이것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은 진흙인 너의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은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서 망가지고 무너지듯이 너희 또한 예외가 되지 않고 그 진흙처럼 될 것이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보면 예레미야의 핵심 주제가 뭐냐 하면은 임박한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예레미야 전체를 어떤 관점에서 보려고 하느냐 하면은 심판. 그러면은 오늘 토기장이가 마음대로 안 된 이 그릇을 만들렸던 진흙을 뭉개뜨렸어요. 이것처럼 오늘 유다 백성들 불순종하고 하나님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오히려 바알을 인정하고 아세라를 인정하고 이방신을 인정하는 저 유다 백성들, 하나님이 진흙이 뭉개지듯이 완전히 다 파괴하여 뭉개뜨릴 것이다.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관점에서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토기장이와 진흙, 그리고 토기장이 손에 있는 뭉개진 진흙을 왜 하나님이 익히 알고 있는 이러한 익숙한 모습을 예레미야에게 보고 그리고 말씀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저 진흙이 뭉개지듯이 유다 백성을 내가 뭉개뜨려 갖고 버릴 거라는 이거를 상징으로 알려주기 위해서일까요? 오늘 사 절은 그 뒷부분 후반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전반과 후반을 연결해서 총체적으로 사 절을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망가지다. 여기까지가 전반부. 여기까지만 보면은 심판이에요. 분명한 심판이고 무너지고 망가지고 깨지고 다 으그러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무엇이냐? 그러나 그가 그것으로, 우리 한글 성경에는 참으로 이 사 절이 가지고 있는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의도를 표현하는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근데 이 단어를 다 그냥 희석시켜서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영어도 그렇고 우리 특별히 원어도 그렇고 중요한 도, 중요한 단어 하나, 이 부사 단어 하나를 강조해서 넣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다시라는 말이에요. 다시. 뭉개뜨렸어요. 다 망가지게 했어요. 다 주물럭주물럭 해버렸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다시 자기의 의견에 좋은 대로, 그 다음 말입니다. 예전에 그릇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그릇을 만들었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토기장이의 진짜 목적은 뭐냐? 망가뜨려서 버려버리는 게 아니고요. 이 토기장이의 진짜 목적은 뭉개고 다시 주물럭주물럭 하는 것은 다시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기 위함이에요. 뒷부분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중요한 얘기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핵심이 어디냐면 그릇이 아니에요.
이미 가마에서, 가마에서 구워져 나온 그릇이 마음에 안 드니까 하나님이 깨트려 버려버리는 게 아니라 만, 만들어지고 있는 그릇의 원재료 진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진흙은 되다 안 되면 어떻게 하느냐? 다시 무너뜨릴 수가 있어요. 저도 이 초등학교 시절에 음, 학교를 다닐 때 진흙으로다가 뭘 만들어 오라는 미술 숙제를 했어요. 저는 근데 미술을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만드는 미술은 상당히 싫어했습니다. 왜? 못 만들겠어요. 어, 다른 친구들은 뭐 별걸 다 만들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게 뭐 점토를 갖고 그릇을 만들더라도 이게 깨지고 안 되고, 제가 제일 쉽게 만드는 거 탱크, 이거는 그냥 쌓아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뭐냐, 이 포가 나가는 이 앞에 이 포가 나가는 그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들어 놓으면 꼭 휘어져 버려요. 그리고 이게 저는 만들기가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런데 하다가 안 되면은 제가 꼭 뭘 했느냐, 다 탱크를 뭉개버리는 거야. 근데 뭉개버려서 이 진흙이 돈 주고 사는 건데 아까우니까 버리지 않고 요걸로다가 대충 이게 요강처럼 뭐가 만들어 갖고 작품이다 해서 여름방학 숙제 과제물로 냈습니다. 응계는 목적이 뭐냐? 다시 다른 걸 만들기 위해서요. 그래서 망가지는 거, 내가 무너지는 거, 이거는 파괴되고 멸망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시의 시작이 이 속에 있다는 거. 물레 위에서 작업하던 진흙이 이 토기장이의 손에 의해 망가지게 되어도 토기장이는요, 이 망가진 진흙을 절대로 버리지 않아요. 절대로 이 유다 백성을 버리지 않고 진흙을 다시 사용해서 다른 그릇을 만든다는 거. 이게 오늘 여기에 나오는 사 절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다시 만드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제목처럼 다시 은혜를 베풀고 다시 역사하셔서 새로운 다른 그릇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에요. 토기장이는 원하는 그릇이 만들어지지 않을 때 진흙을 터지게는 하지만 그 진흙은 버리지는 않아요. 자, 그런데 오늘 이런 메시지를 들을 때 우리는 아, 하나님이 다시 하는가 보다. 그래서 나를 예전에 있는 우리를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만드시려는가 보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 보시면 사 절에 또 키포인트가 뭐냐? 예전에 계획한 대로가 아니에요. 다른 그릇이에요. 다른 그릇. 다른 그릇. 그래서 이전과 똑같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새로운 다른 것을 만들려고 나를 뭉개는 거예요. 나를. 내 욕심을 갖다가 뭉개뜨리고 내 욕망을 무너뜨리고 나의 자만을 갖다 무너뜨리고, 안 무너져? 그러면 상황을 무너뜨려요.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내가 나오도록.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두 손 들고 오면 나를 옛날의 모습으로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다시 옛날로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때도 있는 거고 가지 못하는 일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꼭 그렇게 하십니다. 유다를 터뜨려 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에 있던 보물들은 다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가고, 이렇지만은 그 가운데서 그들은 바벨론 강가에서 눈물을 흘리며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바벨론 강가에 있는 그 나무 위에 걸려있는 악기를 보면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원통해하고 애통해하는 모습을 가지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돌아오고 인정하게 될 때 하나님은 이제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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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 가셔요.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고 사는 이 육신의 장막이라는 이 몸이 언젠가는 다 무너질 거예요. 안 무너지는 사람 없어요. 안 무너지는 사람 없어. 그러나 그 무너지는 동시에 하늘에 무너지지 않는 새로운 장막이 우리들에게 덧입혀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무엇인가 되려고 할 때 나는 안 무너진다? 여러분, 그렇게는 안 돼요. 우리는 항상 내가 겸손하게 무너질 때, 내가 무너질 때 나는 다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이 유다의 백성들이 나중에 포로가 끝나고 다시 귀환을 합니다. 그런다 보니까 성전을 다시 이 사람들이 재건을 하는데 옛날 솔로몬 성전같이 화려함도 없는 거예요. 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영광이 없다. 영광이 없고 이렇게 허접한 성전뿐이다. 아니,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는 이렇게도 말을 하죠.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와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의 길을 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맞는 말이지만은 한편으로는 잘 생각하게 만드는 말이에요. 그러면 하늘에 계실 때는 하늘 영광의, 하늘 영광의 영광이 그곳에 있었고, 십자가와 고난의 길을 가는 그 순간에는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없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내가 옛날의 나의 모습이 아니래도, 여러분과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시는 분들은요, 나이가 들어간 이 상태로다가 내가 이미 은퇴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회복하신다고 예전 이십 대, 삼십 대에 팔팔하게 날리며 현장에서 뛰어다니는 그때로 다시 돌아가서 그때의 그릇으로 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약속하시느냐? 그때의 그릇은 아닌지 모르지만은 너는 새로운 그릇으로 만들어질 거라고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새로운 그릇으로 하나님이 만드실 것인가를 기대를 해야지, 예전의 영광, 예전의 영화, 예전의 그 모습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면은요, 오늘 하나님은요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모두가 다 부러워하는 자리에 있고 모든 사람이 동경하는 자리에 있었지만은 그 자리에 있을 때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때 그 그릇만 존귀한 그릇입니까? 그것을 포기하고 내리고 저 오지로 떠나는 선교사님, 그 오지로 가는 선교사님의 발걸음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과 하나님의 위대함이 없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 사절의 중요한 또 다른 거, 하나님은 뭉개고 다시 만드시지만은 예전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그릇을 만들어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오늘 거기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내려놓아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렇게 뭉개지기 전에, 제발이니까 너희는 뭉개지고 망가지기 전에, 이 재앙이 임하기 전에 제발 좀 돌이켜라. 나를 인정하고 나를 신뢰하고 나를 붙드는 삶을 니네가 다시 한번 꼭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유다 백성이 돌이키면은요, 하나님도 돌이키겠다라고 합니다. 팔 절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말하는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조건입니다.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나도 돌이키겠다. 이게 하나님이 내거신 말씀이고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리고 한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만, 사람이 마음이 완악해지면은, 이 성경에는 마음이 완악하다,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게 되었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근데 이게 사실은 쉬운 말 같지만 쉽지 않은 말이에요. 근데 쉬운 말은 뭐냐면은 마음이 경화되었다는 말이 더 쉬워요. 간 경화가 뭡니까? 간이 굳어져 가는 거예요. 굳어진 거예요. 이러면 간이 기능을 못해요. 마음의 경화, 마음이 굳어져 버렸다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들어도, 이사야 육 장 말처럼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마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나 깨닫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게 돼요.
오늘 지금 유다 백성이 꼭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은 이들은 뭐라고 하느냐? 마음이 굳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무슨 헛된 허풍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느냐? 우리가 뭘 망가진다고? 우리가 뭐가 무너진다고? 이러면서 예레미야의 말을 헛된 것이라고 생각하고 헛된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자기들의 마음이 굳어져 갖고요, 그것이 옳은 것인 것으로 생각해요. 한번 여러분 줄을 그어보시겠어요? 우리의 계획한 대로, 이 말은 무슨 말과 대조를 이루느냐? 사 절에 토기장이 하나님이 자기의 의견, 자기의 뜻에 좋은 대로 만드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대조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네가 돌이키고 너희들이 다시 나를 인정하게 되면은 재앙은 걷어지고 나와 너와의 관계는 다시 갱신되게 되는데, 오늘 그들은 그것을 버려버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당신의 그 계획에 반대되는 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하자라고 고집을 피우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예루살렘은 역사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을 피할 수가 없게 되고, 이 예루살렘은 결국 성벽도 무너지고 성전도 폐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포로 생활이 결국 시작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이 파괴되었지만 바벨론 포로의 그 시간 동안에 내가 철저하게 돌이키고 돌이키고 깨달으며 왜 우리 조상들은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는가, 왜 우리도 우리의 앞에 선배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았고 왜 그렇게 하였는가 하고 다음 세대가 혹은 그 세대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돌이키면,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의 손에 다시 올려드리면 하나님은 그 뭉개고 뭉개고 뭉갰던 그 진흙덩어리 같은 유다 백성, 뭉개고 뭉개고 뭉갰던 저와 여러분, 우리를 다시 빚어서 다시 만들어 다른 그릇으로 하나님은 만들어 사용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오늘 이 말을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까지 한 설교를 한마디로 딱 요약한 아주 중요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아니지만 딱 맞는 구절이기 때문에 인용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입니다. 여러분 꼭 아시는 말씀이지만 기억하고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당신의 손에 올려놓은 거, 어떨 때는 아 정말 정말 찾아오는 사람이 없고 아무리 핸드폰을 갖다가 이십사 시간 내 앞에 둬도 단 한 통의 전화가 없는 쓸쓸함과 외로움과 고독함 속에서 보내야 되는 그런 시간들도 있어요. 그렇게 내가 막 무너져 내린다고 하나님이 당신의 손에 놓은 우리를 갖다가 그래서 끝내는 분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한다 할지라도 내가 겸손하게 내려가서 하나님을 다시 찾고 돌아가는 그 시간을 갖게 됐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빚어서 다른 그릇이지만 다른 모습이지만 그 모습으로 만들어 귀하게 사용하시는 분, 이게 하나님입니다. 소망을 갖고 어려운 시대지만은 잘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이 토기장이의 말을 한번, 토기장이라는 이 단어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토기장이라는 이 단어 속에는 이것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뭐가 담겨져 있느냐면, 어떤 단어가 그 속에 파생돼서 이 토기장이가 됐냐 하면은 만들다, 제작하다라는 이 말이 들어있어요. 토기장이라는 말을 조금 더 우리에게 이해 좋게 하면은 만드는 자, 제작하는 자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만들다라는 말은 우리가 익숙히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토기장이 하면은 그들은 머릿속에 딱 연상되는 성경이 있어요. 저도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만들다, 토기장이가 뭘 만들다 그러면 딱 연상되는 것이 창세기예요. 하나님이 오늘 창세기 이 장에서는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말하고요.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새를 만드셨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창세기 일 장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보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보시기에 좋았다고 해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죄로 말미암아 이들이 곁길로 가기를 시작해요. 하나님은 가차없이 죄에 대한 대가로 이것들을 망가뜨려 버립니다. 망가뜨려 버려요. 그러나 모든 사람, 앞으로 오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포기하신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중에 특별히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와 같은 자, 예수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예수 앞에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될 때 오늘 그 속에 하나님은 새롭게 만드세요. 새롭게 만들어서 하나님은 예전에 우리를 새롭게 만든다고 하여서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로다가 다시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시대를 여전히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의 삶은 아니지만 이 땅에 필요한 새로운 그릇으로 만들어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토기장이 손에 놓인 진흙을 통한 교훈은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 전반부만 있는 게 아니라 후반부, 그것을 뭉개트려서 하나님은 새롭게 하신다는 것도 내포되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당신의 손에 올려놓고 있는 것은 망가져갖고 그리고 망가뜨려서 버리기 위함이 절대 아니고, 뭉개고 뭉개고 하지만 그것은 다시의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 역사하여 새로운 그릇을 만들기 위함인 것을 꼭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나를 어떻게 이렇게 무너지게 하십니까? 라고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 그렇다면 나를 새롭게 만들어 하나님 당신의 손에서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그것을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한 주간도 잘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